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 칠봉이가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시그니처인 HJ중공업입니다. 오늘 하락이 나오고 있죠. 마찬가지로 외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지금 스물스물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매도세와 기관의 매도세, 그러면서도 마찬가지 무조건 이 종목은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바로 음주땡입니다. 음주땡. 음봉 줄 때 thank you다. 그때 무조건 완벽한 이 맥점 손익비를 잘 따지고 들어가시면 이제 이 완벽한 맥점이 기회가 생기게 되는 거죠. 완벽한 ten bagger, 완벽한 로또 같은 무조건 이렇게 똑같은 이 종목과 갈 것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자, HJ중공업 같은 경우에 강한 시세가 나오고 나서 이 저점이 계속 이렇게 높아졌죠. 높아지고 이 매물대가 소화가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상승 이제 일 파가 나오는 거야. 상승 일 파. 이 조정은 보는 게 아니야. 상승 일 파가 나오면 자, 마찬가지로 강한 시세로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프로그램에 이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죠. 마찬가지로 개인들이 이걸 받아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HJ중공업 같은 경우 지금 어떻습니까? 증거금 백 퍼센트야. 신용이 안 된다고. 그러니 지금 오늘 세진중공업으로 마찬가지로 매수세가 몰리고 있죠. 이에 따른 자, 마찬가지로 조선의 기자재 이 종목군들로 또 매수세가 몰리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차트가 강한 시세가 나온 만큼 마찬가지로 이 종목을 잘 보시면 시세가 나온 만큼 눌렸다가 강하게 이렇게 구십 도 각도로 상승합니다. 그럼 주가가 조정을 받아요. 주가가 조정받는 건 당연한 거야. 조정을 얼마만큼 받느냐, 그에 따라서 주가가 더 크게 이 파, 삼 파까지 완전한 대시세까지 올라간다고. 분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상승하고 지켜주다가 상승하고 지켜주다가 상승하고 이 지켜주지 못하니까 주가가 빠지죠. 마찬가지로 빠지더라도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 일전에 이 지지구간, 전날의 지지구간까지 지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니 이러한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한번 잘 보세요. 어떻습니까? 상승 조정, 박스권, 상승 박스권, 상승 박스권 하다가 돌파하고 나서 주가가 빠집니다. 빠지더라도 자, 여기 선을 딱 그어보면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게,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러한 가운데 HJ중공업이 주가가 어디까지 빠질까 굉장히 궁금하시죠?
오늘 칠봉이가 명확하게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 영상 일 초도 스킵 없이 보시면 완벽한 저점 매수 기회와 폭등과 결과론적으로는 돈다발을 실현해 드리고 있으니 칠봉이가 그 증거자료까지 다 보여드릴 겁니다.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꼭꼭 눌러주셔야겠죠. 주가가 상승할 때는 아싸 두야호를 외치면서 상승분을 즐기면 되지만 주가가 하락하거나 횡보할 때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실 겁니다. 지금이 고점이 아닌지 아니면 더 떨어지는 건 아닌지 칠봉이는 케어까지 다 해드리면서 매일같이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이에 따라 완벽한 폭등과 돈다발을 실현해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마찬가지로 좋아요는 칠봉이에 대한 사랑입니다. 사랑 눌러주시는데 단 일 초도 걸리지 않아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요렇게 매일같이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이 폭등과 돈다발을 실현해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무조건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HJ중공업이 마찬가지로 증거금 백이 되면서 신용이 안 되죠. 그러니까 세진중공업으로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도 이 조선 기자재에서 강한 시세를 주는 게 어딥니까? 마찬가지로 오리엔탈 전공입니다. 세진중공업, 오리엔탈 전공. 왜 칠봉이가 이걸 말씀드리느냐? 칠봉이가 명확하게 어제 바로 삼백조 수주 잭팟에 구월달 텐배거가 확정이 된 이때 쓸어담자 독보적 일 위다. 일 위에 따른 자 어제자 날짜 구월 일일이죠. 마찬가지로 삼백 명이 좋아요를 눌러주셨는데 오백 명은 눌러주셔야지. 이렇게 수익을 확실하게 내드렸는데 그러면서도 칠봉이가 조선 기자재 자 어제 마찬가지로 이 종목으로 딱 조선 기자재 빅쓰리 텐배거 확정이다. 에이치제이중공업보다 더 올라요. 이렇게까지 올려드리면서 조선 조선 조선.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제 올려드린 영상 잠깐 보시면 자 어떠한 종목입니까? 딱 세 종목. 오리엔탈 마찬가지로 오리엔탈 전공, 세진중공업, 세진중공업 주가를 보셔라, 오리엔탈 주가를 보셔라. 제발 좀 칠봉이 영상 보신 분들 완벽한 오늘 수익 아닙니까? 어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잠깐 보시면은 이 바로 이 선박용 크레인 일 등이요. 그러면 세진중공업은 바로 이 제작한 엘피지 운반선용 탱크 일 등이요. 그러니까 칠봉이가 자 여기 한번 보세요. 국내 조선소 미국 진출 내용을 보시면 에이치디 현대가 자 어떻게 돼서 마찬가지로 이 미국 헌팅턴 잉걸스와 엠오유까지 체결을 했고 이에 따라 파트너십 체결했고 이씨오와 마찬가지로 이 공동투자 펀드 조성을 위한 엠오유까지 요번에 체결이 됐습니다. 바로 이 세진중공업과 오리엔탈 전공 마찬가지로 삼영 엠텍까지 이 딱 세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세진중공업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에 뭐라고 독점 납품하는 기업이다. 오리엔탈 전공 뭐라고 선박용 크레인 deckhouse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이다. 조선이 날아가면 이 종목 두 종목을 무조건 어제 잘 보셔라 말씀드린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세진중공업 오늘 어떻게 됐어? 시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리엔탈 전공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이 시세로 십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죠. 자, 이 지지 구간에서 이 지지 구간에서 저점을 높여주고 상승 일 파동 이때 들어가는 거 아니라고. 그러면서 이걸 돌파해 줄 때 딱 이 맥점이 어제였기 때문에 어제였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오늘 돌파 시세가 이렇게 나온 거 아닙니까? 이걸 다 아셔야 되며 아셔야 돼요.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로 상승 일 파동이 딱 나왔어. 그러면 자, 일전에 보시면 저항과 저항과 지지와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구간에서 저점을 높여줘. 그럼 이 매물대를 모두 다 소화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장대 양봉이 나올 게 당연했던 거야. 그러니까 칠봉이가 어제 올려드렸던 거고, 프로그램의 강한 매수세 외국인 수급 들어오지요. 마찬가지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이제 어떠한 형국이다? 조정을 받을 형국이다. 그렇기 때문에 강한 세력주기 때문에 상승하면 밀어버리고 저점 높이다 이 매물대 소화하고 지지 구간에서 이 박스권 흐름에서 또 돌파하니까 이 완벽한 시세가 나왔죠. 그러면 상승하고 그대로 빼버렸네. 골파기가 엄청나게 심했잖아. 개미가 다 털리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또 저점 높이면서 올렸어. 그럼 상승 일 파동이야 이게. 그런데 이때 사는 게 아니라고. 큰일 난다고. 그러면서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완벽한 맥점이 나올 때 이때 들어가셔야지 이 모든 이 휘황찬란한 이 매물대를 소화하고 대시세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명확하게 HJ중공업 칠월 삼십일일 날 딱 추천을 바로바로 드렸습니다. 이때가 명확하게 칠월 삼십일일 날 바로 이때죠. 왜냐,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시세에서 지지에서 저점 높여주다가 자, 빼꼼이 나왔어. 그러면은 이 다시 한번 시세가 올라올 때 빼꼼이 나왔어. 눌렸다가 가는 건 기정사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강한 시세로서 완벽한 이 시세를 완벽한 맥점에 알려드렸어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HJ중공업 팔월 이십팔일에도 또 드리면서 무료 추천주로 자 사천여 명이 넘게 보시는 HJ중공업 영상까지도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면서도 HJ중공업 이때 드린 게 또다시 눌릴 때, 이럴 때 또 맥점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공부방이 괜히 구독자가 만 구천여 명이 넘는 게 아닙니다. 이때 또 드리니까 마찬가지로 이 완벽한 대시세까지 드렸는데, 그러니까 칠봉이가 이때 드리고도 마찬가지로 자 날짜가 딱 떠요. 팔월 이십팔일 장대양봉이 나오고도 내일 또 날아가겠다. HJ중공업 에이치디현대 시리즈는 계속 번갈아가면서 프로그램 매수세 들어오고, 조선주가 없으면 지금 완벽하게 손가락을 빠는 것이요. 그러니까 조선주 마찬가지로 자 조선은 한화오션의 상승 크기가 컸던 만큼 반등세가 뚫고 올라가기보다는 지루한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강한 종목이니까 어떻게 하라고? 세진중공업 하나씩 순서대로 기자재 종목군들이 수익 구간을 줄 겁니다. 세진중공업, 오리엔탈 전공, HJ중공업, 에스티엑스엔진, 한화엔진 한 번의 상승에 몇 개의 주인공이 탄생하면서 신고가를 써낼 것이고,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서도 팔월 십구일 날 마찬가지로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의 하반기는 뭐다? 시간이다. 주인공이다. 가장 큰 캐파 확장과 실적 등대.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HJ중공업, 세진중공업, 그러니까 이 조선 엔진주들도 마찬가지로 대시세가 계속 나오면서 자, 엄청난 대시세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칠봉이가 조선과 조선기자재, 조선 엔진까지도 싹 다 발라 먹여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걸 다 아실 거야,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문자로 숫자 삼만 딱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로 숫자 삼만 보내주시면 칠봉이와 함께 완벽한 슈퍼 개미로 가는 백 퍼센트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이 만 구천여 명이 넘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괜히 잘못해서 잡주 이상한 종목 추천드려서 주가 떨어지면 다 이탈하고 다 나가버립니다. 그런데 칠봉이는 사 년여 기간 동안 이렇게 이끌고 왔어. 왜 구독자가 많을까요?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이고 그만큼 믿고 따라주시기 때문인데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굉장히 바쁘고 이에 따라서 막 검색기 준다, 자료 보내준다 이런 애들은 죄다 사기꾼이야, 사기꾼. 그러니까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조선주 얼마나 행복하게 지금 완벽한 수익을 안겨가십니까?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문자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빨리 들어오세요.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올라갈 종목이 얼마나 많은데. 그러니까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자, 여기 보시면 에스엔시스도 추천을 딱 종목을 드렸어. 그러면서도 조선의 슈퍼사이클 기자재 다 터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고, 미리미리 이걸 풀어드렸다고. 그러니까 우리 공부방에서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에이치제이중공업까지도 이 완벽한 대시세가 오는 건데 이거 주가 빠지면 어디까지? 자, 일 차적으로 이 부분까지, 이 부분까지 빠졌다가 밟고 올라갈 첫 번째 시나리오, 그리고 두 번째는 더 빠지면 여기까지도 빠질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빠졌다 올라간다. 그럼 더 크게 가는 거야. 마찬가지, 자, 한번 보세요. 세진중공업이라는 이 종목을 보세요. 자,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지지 구간에서 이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여기서 상승 조정, 박스 상승 조정하면서 올라가면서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됐죠. 이 매물을 소화하니까. 그런데도 주가가 이 위에서 계속 요렇게 놀았어. 요렇게. 그러면 주가가 이 이후에 어떻게 된다? 크게 놀수록 주가가 빠지더라도 강한 시세로 계속 상승 일 파가 나오는 거고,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이 차 파동이 완벽한 구십 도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마찬가지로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주가를 한번 보시면은 자, 이렇게 오르더라도 이때 한번 보세요. 이때 이 박스권 매물 돌파하면서 강한 시세가 나왔어. 그리고 나서 주가 크게 빠졌어. 하지만 자, 이렇게 빠진 만큼 다시 회복을 해주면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냐고 이 매물대 소화하니까 얕조정으로 강한 시세가 완벽하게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명확하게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굉장히 바닥권에서 저점 높여주고 나서 이 매물대에 소화하면은 이 흐름을 완벽하게 가져갈 거기 때문에 완벽한 맥점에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십이월 마찬가지로 미친 특급 시그니처 한화오션을 드렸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날 바로 언제야? 바로 요날이야. 요날 왜 드렸을까? 강한 시세가 나오고 골파기 나오고 회복해주다가 다시 한번 회복을 해줘. 그러면 이 매물대 소화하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저점은 계속 높아져 갔고 이에 따라서 맥점에 딱 잡아드리니까 주가가 어때요? 어떻게 가냐고! 엄청난 이 대시세로 지금까지 계속 한화오션 지금까지 완벽한 시세, 조정 후에도 이 실적이 뒷받침이 되면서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고 또 시세. 그럼 여기서 또 놀고 있죠? 그럼 또 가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자, 칠봉이가 미리미리 완벽한 맥점에 잡아드리는데 이거 조정이 나오고 나서 자, 밟고 올라갈 시나리오를 잘 보고 우리는 그에 따른 대응을 잘하고 손익비를 잘 따져서 들어가시면 돼요. 그걸 명확하게 칠봉이가 완벽한 맥점에 보여드릴 거야. 그러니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칠월 이십오일 날 세진중공업, 구월 이일 날 또 또 세진중공업 이렇게 추천을 드렸어요. 똑같잖아. 지지에서 상승 나오고 골파기 한번 나오고 저점 높여진다. 그럼 이 매물대 소화하러 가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완벽하게 칠월 이십오일 언제입니까? 바로 요날이야. 요날 추천을 딱 드리니까 어떻게 됐어? 다시 한번 여기서 놀다가 어떻게 됐어? 강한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조선은 칠봉이가 완벽한 맥점 타점 그리고 완벽한 행복한 투자를 만들어 드려요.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문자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다가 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니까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이 조선과 조선 기자재 그리고 엔진까지도 이 앞으로 조선의 슈퍼사이클 최소 삼 년입니다. 최소 삼 년. 그걸 칠봉이가 말씀드릴 거야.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왜 음주땡을 외쳐드리는지, 음봉 줄 때 thank you 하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말씀드리는지 지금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자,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일곱 배 급등을 이끈 이유와 미래 성장 전략을 잘 아셔야 돼. 자, 막대한 수주잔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조선 부문에 일조 구천억 원이 넘는 이 수주잔고, 건설 부분에 육조 팔천육백억 원이 넘는 이 수주잔고, 총 팔조 팔천억 원을 확보하고 있어요. 그런데 구월달 또 뭐가 있습니까? 구월달에 완벽한 금리 인하가 확정이 되어 있죠. 그러면 이 건설 부분이 다시 어떻게 되겠어? 살아나겠지. 그러니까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자, 첫 번째 조선과 두 번째 이 건설 부분에서 완벽한 이 대시세가 이제 또 도출이 된다고요. 이에 따른 또 뭐가 있어? 마스가 프로젝트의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지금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미 해군 엠알오 진출이 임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HJ중공업 사업 부분을 잘 보세요. 조선보다는 지금 건설 부분의 실적이 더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 이 조선 부분이 실적이 월등하게 더 좋아질 거단 말이지. 그럼 이 부분이 이게 어떻게 되겠어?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 확실한 모멘텀을 가지고 앞으로 쭉쭉 뻗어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잘 보세요. 칠봉이가 정리를 해왔어. 외국인의 수급이 어디가 가장 높습니까? 자, HJ중공업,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그 다음에 에이치디현대미포야. 왜 그럴까? 이 바로 마스가 프로젝트와 이 엠알오 사업 때문에 확정이 되는 에이치제이 삼성중공업, 에이치디현대미포, 이런 가운데 자, 기관의 매수세는 당연히 한화오션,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대장주들만 잡아야 되는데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이십 일 누적 굉장히 좋죠. 마찬가지로 자, 한화오션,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 이 대한조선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 대한민국의 최초의 자부심으로 세계 최초 상선뿐만 아니라 마찬가지로 또 군, 경찰, 거기다 특수선 분야의 독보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게 에이치제이중공업이죠. 해군, 대형 수송함, 고속 상륙정, 해양경찰 경비함 같은 안정적인 발주 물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고, 이게 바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의 뭐다? 캐시 카우 역할을 한다. 그런데 건설 부분까지 이제 앞으로 엄청나게 좋아질 거야. 왜냐? 금리 인하 때문에. 그럼 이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최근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상승한 것은 미국의 조선업 부활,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 이 수혜를 받았고, 한미 관세 협정 이후 한화오션과 삼성중공업, 에이치디현대 등 국내 조선 삼 사가 마스가 프로젝트를 위한 태스크포스를 꾸리고 구체적인 전략 수립 계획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정부와 여당, 조선업계가 국내 조선 조, 중형 조선사를 사들여 미군을 위한 유지 보수 정비, 바로 이 엠알오 사업까지도, 이게 바로 이 미군 해군의 대규모 조선 엠알오 투자는 무엇이다? 앞으로 이게 중요한 거야. 장기 성장 동력이 된다. 그런데 에이치제이중공업이 그동안 군경찰 특수선 독보적이죠. 안전적인 꾸준하게 캐시 카우가 발생이 되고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해양 대형 수선함, 해군까지도 이걸 바로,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은 무엇이다? 단기 급등주 이미지라기보다는 장기적으로 성장을 갖춘 방산과 조선 건설에 확실한 주목을 할 만한 종목이다. 바로 이것이 핵심입니다. 이것이. 그러니 칠봉이가 자, 이때 팔월 십사일 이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한화오션이 위에서만 놀아주면 된다. 대장이니까 위 아래 위 위 아래에서. 그럼 그동안 오리엔탈 전공, 동성화인텍, 조선의 기자재 종목군들, 피팅밸브, 그 다음에 이러한 한국카본, 현대힘스, 에이치제이중공업 이런 일승 순서대로 하루씩 번갈아가면서 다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번갈아가면서 다 오른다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에이치제이중공업, 자, 일봉상 차트를 보시면서도 보셔라. 이거 자, 어떻게 해드렸냐. 에이치제이중공업 유월 달부터 문자 추천으로서 확실한 매수 추천까지 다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오리엔탈 전공, 에이치제이중공업 일 승. 자, 여기다가 여기까지 올라가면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어떻게 되겠습니까? 확실한 이 앞으로의 모습을 조정을 받았다가 완벽한 이 차 상승까지도, 그리고 또 삼 차 대시세까지도 올라간다고요. 무조건 갑니다. 삼성중공업이 계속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계속 우상향하죠. 마찬가지로 한화오션은 패턴 자체가 크게 상승하고 박스권에 돌파하고 박스권에 돌파하고 이게 계속 나타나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도 우상향하는 시세가 나오죠. 마찬가지로 세진중공업 어떻습니까? 강하게 이 박스권 돌파하면서 이 완벽한 이 부분에서 자, 이제 막 돌파가 나왔어. 저점이 높여지더니 그러다가 눌렸다가 이거 또 가는 거야. 마찬가지로 HJ중공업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 이 박스권 흐름 돌파하니까 강한 시세 빠졌다가 또 이 얕조정을 통해서 대시세가 나오고 또 빠졌다가 또 나가고 또 빠졌다 또 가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왜냐? 조선의 슈퍼사이클, 자, 특징이 있어요. 상승 오 년, 상승 육 년. 그러니까 일전에도 자, 상승 오 년하고 하락 십일 년, 상승 육 년하고 하락 팔 년, 그리고 지금 상승이 최소 최소 칠봉이가 그래서 삼 년 먹거리다 이거야. 조선이 상승하면 뭐가 갑니까? 기자재 가겠지요. 기자재. 그리고 엔진이 가겠지요. 조선의 심장 같은 부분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조선 기자재부터 엔진주들 칠봉이가 싹 다 먹여드리는 거고, 그만큼 우리 공부방에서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무조건 백 퍼센트 만족할 만큼 행복한 투자를. 그러니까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가 만 구천여 명이 넘는, 이제 곧 있으면 이만 명이에요. 그럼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오셔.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무조건 우리 공부방 들어와 보시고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가 사 년여 기간 동안 이끌어 왔습니다. 그리고 HJ중공업 칠봉이가 계속 이끌고 확실한 모멘텀을 가지고 확실한 저점에 확실한 매수 구간을 따져서 손익비에 따져서 이 대응을 잘할 수 있게 확실한 뼛속까지 다 돈다발 안겨드릴 수 있게 도와드릴 거니까 칠봉이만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시고요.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마찬가지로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가 명확하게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만 엄청난 대시세 끝까지 이끌고 갈 겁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